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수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수급 경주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각축 경주가 상당한 우수급 경주, 등급 조정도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 강급 예정자들이 오늘 또 상금도 높은 토요 경주 총력전에 나서면서 이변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어, 우수급 경주가 되겠습니다. 매 경주 신중하게 접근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관심 경주는 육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여기에 또 배당 가능한 경주 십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칠 경주, 팔 경주, 구 경주는 어, 나윤숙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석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광명 우수급 칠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컨디션 살아난 이 번 김정태 선수와 아, 자력 승부 능력이 우수한 육 번 아, 김원호 선수의 우승 다툼 속에 뭐 오 번 김종훈 선수라든지 삼 번 김승현 선수가 도전하고 있는 아, 편성인 것 같습니다.
네네.
일단 객관적인 기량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이 번 김정태와 육 번 김원호 선수가 서로를 의식하는 작전에 나서면서 전법상 연합에 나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두 선수를 묶어 나가시는 전략이 기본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육 번 최현호 선수가 아무래도 앞선에서 힘을 쓰고 이를 이 번 김정태 선수가 활용해 나가면서 승부 타이밍 조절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 쌍승의 축은 이 번 김정태 선수가 조금 더 안정감을 이루겠지만 아, 육 번 김원호 선수도 삼 번 김승현 선수를 활용해서 짧게 간다면 충분히 버티기 승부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복승식 투자는, 어, 충분히 아, 강화하신 전략이 예, 그렇습니다.
그쵸. 네. 쌍승식, 예, 예.
이 번 김정태 선수를 축으로 아, 복승식 투자는 받쳐두신 전략이 안정감을 이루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쌍승식보다는 복승식 투자가 안정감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네, 광명 우수급 팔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오 번 김성근 선수와 칠 번 김재영, 여기 일 번 김승영 선수까지 다투고 있는 삼 파전 양상의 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득점면에서 앞서고 있는 오 번 김성근 선수가 뭐 타 선수들에게 인정을 받는 경주인데 오 번 김성근 선수가 승부거리가 다소 짧은 선수이기 때문에 앞선에서 힘을 쓸 칠 번 김재영 선수를 철저하게 의식하는 작전에 나설 것 같습니다.
그렇죠.
칠 번 김재영 선수도 타점만 맞는다면 충분히 버티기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오 번 김성근 선수를 중심으로 칠 번 김정 선수와 아, 묶어 나가신 전략이 기본이 될 것 같고, 문제는 칠 번 김재영 선수 전일 선행승부 나섰는데 십일 초 대 초, 십이 초 대 초반 끊었습니다.
네네.
만약 칠 번 김정 선수가 아, 내선을 장악해 나가지 못하고 아, 이 번 문정현 선수의 길선행을 칠 번 김정 선수가 넘어서지 못한다면은 김성근이라든 일 번 김승영 선수 두, 두 명 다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 배당 가능성 타진해 보신다면은 이번 문영윤 선수를 중심으로 아, 중배당 정도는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경기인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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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심은 그 문영윤 선수의 기습을 김재웅이가 못 넘어갔을 경우에 이변이 만들어질 수 있다. 이 점도 어느 정도 염두를 해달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광명 우수급 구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이십일 기 신예인 일 번 정종규 선수가 타 선수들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
일 번 정종규 선수가 전일 아, 승부 타이밍을 최대한 좁혀 나가다가 장태찬 선수에게 역전을 허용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전일 경고까지 먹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삼 번 조택 선수를 앞선에 놓고 활용은 하되 크게 넘어서는 경주능에 나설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후위를 따른 선수 육 번 정현호 선수가 단연 돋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는 일 번과 육 번의 동반 입상 가능성에 무게, 무게를 실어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일 번이 삼 번을 크게 넘어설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육 번 쪽이 조금은 유리할 것 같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어, 광명 우수급 십 경주입니다. 뭐 배당 가능성이 있는 경주인데요. 권 기자님, 이번 경주 경합 경주이기 때문에 삼 파전이죠.
예.
이변 어떻게 보십니까?
예, 어, 최용 입장에서는 송현이를 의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문제는 대타 출전하고 있는 삼 번 이 호 선행력 막강하기 때문에 송현이도 아무래도 이를 의식한 경주전 펼쳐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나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여기에 또 다른 선행 선수가 있습니다. 어도 오 번 허동혁이 있다는 점인데, 어, 송현이가 자칫 허동혁의 선행을 활용해 나가려고 한다면 이 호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네.
힘을 쓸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이 호가 힘을 쓴다면 아무래도 고향과 계양의 연합이죠. 일 번 장경동이 이 호의 후미를 확보해 나가면서 몸싸움이 약한 송현이 흔들어줄 가능성, 흔들게 된다면 최영까지 함께 무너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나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지금 장경동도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강급 위기에 있, 있어요.
그렇죠.
그 점 때문에 이 호의 선행 적극 활용해 나가면서 후미권 털기 나선다면 뭐 장경동 우승할 수 있습니다.
네네.
배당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에서 노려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장경동을 중심으로 해서 배당 가능성을 한번 타진해 볼 필요가 있는 그런 경주다, 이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어, 광명 우수급 십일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칠 번 박훈재하고 이 번 황영근 선수, 이렇게 두 명의 선수의, 어, 전법적인 공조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경주가 되겠고요. 오 번 여민호 선수하고 일 번 전영진이가 호시탐탐 입상 기회를 엿볼 것으로 예상되어지고 있습니다. 칠 번하고 이 번은 뭐 선행과 취입이기 때문에, 어, 타협만 이룬다면 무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두 명의 선수 일단 동반 입상 가능성 쪽에 무게를 더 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다만 이 번 황영근이가 칠 번을 견제한다면 오 번 여민호나 일 번 전영진이가 이 번을 확보한 이 번의 선행을 활용하는 그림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일 번이나 오 번에 의해서 쌍승식 뒤집기 정도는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어, 경주라는 점에서 이 점은 어느 정도 감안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십일 경주까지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 광명 우수급 육 경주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광명 우수급 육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삼 번 최재봉 선수가 객관적인 기량상 강자로 나서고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도전 상대 칠 번 장태찬, 그리고 일 번 신우삼, 일 번 신우삼하고 칠 번 장태찬, 이렇게 두 명의 선수가 삼 번에 맞설 도전 상대들이 되겠는데요. 과연 어느 쪽에 집중하느냐, 이 점이 많은 분들의 관심사가 되겠습니다. 먼저 주력 착권은 음, 나인숙 기자님께서 추천해 주시겠습니다.
네, 네, 광명우수급 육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뭐 객관적인 기량면에서 앞서 나아가는 삼 번 최재봉 선수를 중심으로 후착을 찾는 경주인 것 같은데 단연 돋보이는 선수 칠 번 장태찬 선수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전일 정정규 선수를 활용하는 모습이었는데 직선 추입력 여유있게 나와주는 모습이었고, 아, 금주 컨디션도 상당히 좋아 보였습니다.
그렇죠.
삼 번 최재봉 선수가 또, 아, 충청권 선수들과, 아, 친분관계가 매우 두텁기 때문에, 아, 기량상 강자인 칠 번 장태찬 선수를 인정하고, 아, 후미권에 달아주는 작전에 나설 수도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삼 번 최재봉 선수 짧게 젖히고 칠 번 장태찬 선수가 막혀 나가면서 동반 입상 일궈 나갈 가능성이 충분한 경주인 만큼 주력 경주권 삼 번과 칠 번, 아, 동반 입상 노려볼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삼 번 최재봉이가 칠 번 장태찬하고 전법적인 공조를 이룰 가능성이 일단 가장 높아 보이는 경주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삼 번하고 칠 번의 동반 입상이 가장 유력한 경주가 어, 될 것 같고요. 문제는 삼 번 최재봉이가 칠 번 장태찬의 추입을 의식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광자님, 삼 번 최재봉이가 칠 번 장태찬의 날카로운 추입을 의식한다면 어떤 선수를 후방에 세울 가능성이 높다고 보십니까?
네. 예, 여기에 뭐 최성우까지 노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오 번과 칠 번 부담스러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습니다.
네네. 네.
그 점 때문에 발주대 괜찮은 일 번 신우삼을 뒤에다 붙이면서 본인이 과감하게 주도권 잡아나가는 작전 펼쳐나갈 가능성 상당히 높아요.
네.
아무래도 수도권 연대 가능한 선수들입니다.
네.
전일은 최재봉이 힘쓸 수 있는 동갑내기 친구로 활약해 나가면서 짧게 가져갔지만 금일만큼은 아무래도 힘을 써야 되는 경주이기 때문에 오 번, 칠 번 부담스럽습니다. 신우삼, 뭐 추입력은 약하되 후미 견제 능력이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어, 최재봉이 입맛에 딱 맞습니다.
그렇죠.
발주대 위치까지 좋기 때문에 달고 때리면 쉽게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경주라는 점에서 수도권의 협공 삼 번, 일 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삼 번 최재봉이가 칠 번 장태찬을 견제하기 위해서는 몸싸움 능력이 뛰어난 일 번 신우삼 선수를 후방에 세울 수 있는 경주다. 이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어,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전략은 삼 번 최재봉의 완승을 먼저 보겠습니다. 삼 번하고 칠 번의 동발입상을 먼저 보겠고요. 삼 번과 일 번은 차선책으로 방어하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수급 경주까지 살펴봤고요. 저는 잠시 후에 특성급 경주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